안녕하세요. 짱 부동산 연구소입니다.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, 발코니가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마감재를 사용하여 예쁘게 인테리어 시공하였습니다. 초등학교와 중학교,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. 제일 씨씨 유명 골프장이 있으며 수암산 아래 위치합니다. 주변에 부곡공원과 약수터 등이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이 넓은 편이며 방 세 개와 화장실이 두 개 있습니다. 채광 좋고 이억대 가성비 좋은 안산 부곡동 신축빌라입니다. 한 개 동으로 이루어진 사 층 건물로 여덟 개 호실이 있는 빌라입니다. 십삼 인승 대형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무인 택배함도 있습니다. 삼성 식기세척기와 가스전기 하이브리드 쿡탑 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사 대와 공기순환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인근에 부곡초등학교, 부곡중학교, 부곡고등학교, 안산공고가 위치하며 수암산 아래 편안한 곳에 위치하였습니다. 분양문의는 짱 부동산 연구소 윤 대표 공삼일 사구오 일공일공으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하루 만드세요.